자, 네이버에 로그인을 하시고 상단에 있는 블로그 메뉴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내 블로그 메뉴를 눌러서 블로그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블로그를 이동하시고 저희는 이제 기본 정보를 입력하러 관리 페이지로 이동을 하실게요. 블로그 처음 오셨을 때 왼쪽이나 오른쪽에 이렇게 프로필 공간이 있습니다. 프로필 공간에 보시면 관리 메뉴가 있어서 관리 버튼을 눌러서 이동하시고요. 저희는 바로 블로그 이름 쓸 수 있는 공간 있죠. 블로그 이름 입력하시고요. 지우고 블로그 이름 입력하시고 밑에 닉네임, 별명 입력하시는 공간에 지우고 별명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밑으로 소개글, 소개글도 입력을 해주세요. 너무 빡빡하게 쓰시면 보시는 분들이 읽기 힘드니까 중간에 이렇게 한 줄씩 빈 공간 두셔도 괜찮습니다. 홍보하시고자 하는 아이템이 무엇인지, 연락처는 어딘지 열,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하시는 비즈니스와 관련 있는 주제를 하나 선택하셔서 내 블로그 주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프로필 이미지는 여기서 이제 컴퓨터에 있는 사진을 등록하셔서 올리실 수도 있고요. 스마트폰 네이버 블로그 앱을 설치하셔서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선택하셔서 첨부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진이 컴퓨터에 있으면 여기서 하시고 사진이 핸드폰에 있으면 핸드폰으로 하시면 돼요. 모바일 커버 이미지도 모바일에 네이버 블로그, 내 블로그의 메인 커버 이미지도 하나 넣을 수 있어요. 이것도 넣으신 사진이 컴퓨터에 있으면 여기서 등록하시고 핸드폰에 있으면 스마트폰에서 하시겠습니다. 네이버 톡톡은 저는 굳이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서 저장해 주시고요. 맨 위로 올라가서 이번에는 카테고리를 입력하러 갈게요. 상단에 메뉴 글 동영상 관리 메뉴를 눌러주시고 왼쪽에 블로그 메뉴를 클릭해 주세요. 블로그 메뉴를 클릭하시면 내 블로그의 카테고리를 이렇게 중간에서 미리 보기 하실 수 있어요. 저는 좀 보시기 편하게 조금 닫아서 실습을 좀 해드릴게요. 저는 이제 이렇게 카테고리가 있고요. 자, 카테고리 이름 옆에 있는 숫자는요, 네, 그 카테고리 안에 있는 게시글 숫자입니다. 혹시 이 카테고리를 지우고 싶다고 하셔서 선택해서 삭제하시면 이 카테고리 안에 있는 게시글이 모두 삭제되니까 꼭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자, 카테고리를 추가하시는 거는 카테고리 전체 보기가 선택된 상태에서 카테고리 추가 버튼 누르시면 맨 아래로 게시판이라는 카테고리가 들어오고요. 현재 상태에서 지우고 입력하셔도 됩니다.
입력하셔도 되고요. 또는 오른쪽에서 지우고 입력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하위 카테고리를 만들고 싶다 하시면 카테고리가 선택된 상태에서 카테고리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하위로 카테고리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위 카테고리를 만드시면 돼요. 제가 또 하나 카테, 하위 카테고리를 넣고 싶다. 근데 강사 소개가 선택된 하위 카테고리가 선택된 상태에서는 카테고리 추가 버튼을 눌러도 네, 이 차 분류까지만 만들 수 있다고 메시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메인 카테고리를 선택하시고 카테고리 추가하시면 이렇게 또 두 번째 하위 카테고리를 만드실 수 있죠. 자, 내용 입력하셨죠? 자, 이번에 또 내가 메인 카테고리를 만들고 싶다 하시면 저는 그냥 편하게 카테고리 전체 분류가 선택된 상태에서 카테고리 추가하시면 맨 아래로 또 하나 게시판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빼실 수 있고, 자, 이 메인 카테고리를 위로 넣고 싶다 하시면 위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위로 하위 카테고리 들어가요. 또 아래 버튼 누르시면 아래로 빠집니다. 그래서 위아래를 자유롭게 버튼을 사용하셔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맨 위에 페이지당 글이라는 메뉴가 있잖아요. 저는 그냥 한 개 체크해 놓는 편이에요. 이렇게까지 다 하셨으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카테고리 세팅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